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호천어부입니다. Cute! 제가 요즘 이렇게 셀프 촬영을 좀 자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 이자 어항에 종어 키우고 있었잖아요. 제가 아니지, 종어가 이제 좀 많이 커가지고 제가 옮겼어요. 아, 조금 동자개과 그 물고기 중에서는 좀 상어같이 생겼는데 오늘 이 친구 소개할 건 아니고요. 일단 뭐 하고 있었냐면은 하, 퍼스트 건담 그리고 흰눈썹 앙금새 안녕. 자, 일단 얘네들 주인공은 아니고요. 종어도 주인공은 아니고 여과기를 손보고 있는데 crested gecko, 그러니까 준벅티비의 준벅이 저한테 선물을 줬어요. 이걸 이제 지금 갈았거든요. 그리고 짜잔, 얘도 지금 이걸 갈았는데 얘 봐봐요. 입질이 장난이 아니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물 거예요. 열면 수컷인데 crested gecko는 암컷 구하기 쉽지 않다고 해가지고 어저께도 청계천 칠가 잠깐 들렸는데 뭐 암컷이면 엄청 비싸다 얘기하시더라고요. 자, 안녕 crested gecko. 너랑 나랑은 잘 안 맞는 것 같다. 분명히 물 거예요. 보세요. 쟤 좀 무서워요. 그러니까 아픈 거보다 뭔가 약간 좀 마루타? 아! 오, 오, 물라 그랬어요 지금 또. 아, 이 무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얘, 얘가 원래 이렇게 소리를 내면은 이렇게 원래 이, 이 성격이 원래 이런 건지. 오, 또 물 것 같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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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요. 계속 저 물잖아요. 아, crested gecko 지금 수컷인데 암컷을 한번 좀 이쁜 양을 좀 시도를 해가지고 제가 이 녀석의 좀 한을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 아, crested gecko 수컷 문호천어부도 지금 사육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crested gecko 그 전문가분들에 대한 그런 블로그나 글에 대한 내용을 좀 많이 숙지해가지고 저도 오랫동안 키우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점프하려고 그러니? 한 번만 이때를 만져. 오! 또 물 것 같아요. 분명히 이렇게 되면 또, 아! 아! 어우, 안 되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또 물라고 그래. 이거 봐봐요. 근데 원래는 얘가 그 멸종했다가 이제 다시 발견돼가지고 애완용으로 좀 보급이 되는 과정에서 사실 이 종의 종 복원은 그 전문 기관이나 이런 데서 복원을 하는 것보다는 개인이 이렇게 그 시장성을 갖고 경제성이나 시장성을 갖고 개인이 이렇게 많이 이제 브리딩을 좀 성공을 해가지고 전파시키는 부분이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이 녀석 왜 이렇게 싸나운지 모르겠어.
Crested gecko 여러분들 지금 수컷을 보고 있고요. 꼬리 같은 경우는 살짝 그 준벅티가 이제 키울 때 뭐 수분 조절이 좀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모양인 것 같은데 꼬리도 한번 볼게요. 이 녀석 계속 나를 주시하네. 이거 봐봐, 고개 돌리는 거 봐봐요. 꼬리는 뭐 부전은 아니, 아니고요. 살짝 좀 구부정한데 뭐 이 부분도 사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여기 머리카락 있어서 오! 너 이게 너무 싸나운 것 같아. 아무튼 여러, 여러분 문호천어부 여기까지입니다. 오! 오! 털 튀어나왔어. 어! 너 자꾸 물거니? 아! 아! 너무 싸나운 거 아니니? 너무 싸나운 거 아니니? 아우, 너무 싸나운 거 아니니? 너무 싸나운 거 아니니? <laughs> 암컷을 구하는 여정 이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문호천어부와 crested gecko 여기까지입니다. 안녕.